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나운동에 아주 깨끗한 올수리한 로얄 맨션을 소개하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서른여덟 평이고요. 전용 면적이 서른세 평입니다. 넓습니다. 맨션 내부는 샤시까지 전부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정이 생겨서 급히 팔게 되었습니다. 매매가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앞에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공기도 근처에 월명산이 있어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집을 구매할 경우에 깨끗한 새로 산 소파를 무료로 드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집 내부는 손볼 것이 전혀 없습니다. 화장실까지 전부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고 붙박이장도 되어 있습니다. 젊은 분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층 건물의 오 층입니다. 부엌 싱크대도 아주 깨끗하고요. 작은 방에 있는 삼백만 원대의 이 돌침대를 무료로 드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안방에 화장대도 되어 있습니다. 서른여덟 평입니다. 빌라 내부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소파가 거의 새 거입니다. 이거 무료로 드리고요. 돌침대까지 무료로 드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전망 좋은 빌라입니다. 올수리 되어서 아주 깨끗한 서른여덟 평 빌라입니다. 월명산이 가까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나운동 로얄맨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서른여덟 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서른세 평입니다. 팔천팔백만 원 매매입니다. 오 층 건물에 오 층에 위치해 있고요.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방 세 칸, 욕실 두 칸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사용 승인되었고요. 관리비는 사만 원입니다. 방향은 거실문 기준 남향이고요. 올수리 되어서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